에이에스엠알. 안 돼!
타봐.
오, 이게 더 재밌어요. 어, <laughs> 안 갈래요. 야, 이거 타볼 사람!
아, 이게? 네. 이거랑 세트 같다.
어, 그러게.
어, 이거랑 세트 같아.
어.
호랑이 잠깐 죽어 있었어.
너무 귀엽다.
애들 서 있는 거 봐봐.
윤주 안 와? 너 안 해줘? 윤주보다 크겠다.
못 왔는데.
사랑하신 예수님을 닮았지.
안 돼, 그거 주지 마, 더러워.
음, 들어,
그거 그거 세아 한번 던져.
아이고, 일어나? 일어나?
안, 앉아놔봐, 앉아놔봐.
그렇게 일어나?
자기가, 자기가 앉아요.
아, 일어나서?
일어나 봐.
어디로 갈까?
또 온다, 온다.
자, 어디로 갈 거예요? 한번 가봐요. 앞으로 쭉 한번 가볼까요? 출발.
네, 여기.
윤주 인형 갖고 와.
어? 지금도 서운해.
인형.
인형 좀.
그래, 인형 갖고 와.
울고 싶었어. <laughs> 안아줘. 혼자 있어서 그런 게 이렇게 줘.
어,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 일어나, 지금.
응.
뭔가 억울해. 뭔가 억울해.
옳지.
오!
혼자 있던 생각이 자꾸 나나 봐. 얼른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어이구, 어이구, 부원해서.
사람 여기 있더라. 이름은 세아 엄마를 닮았다. 이름은 세아 아빠를 닮았다. 우리 모두.
창조하신 하나님을 닮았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닮았지. 나도 주님처럼 그 피와 지혜가 자라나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런 세아가 될래. 이름은 세아 걸어보지 걸렸나. 내 이름은 세아 할머니를 닮았나. 우리 모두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닮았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닮았지. 나도 주님처럼 그 피와 지혜가 자라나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런 세아가 될래. 우리 모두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닮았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닮았지. 나도 주님처럼 그 피와 지혜가 자라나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런 세아가 될래. 하나님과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런 세아가 될래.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형웅이, 잘생긴 형웅이, 그 다음에 깜찍한 태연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막내 누나, 여기 막내 누나고요. 막내 누나 딸, 소리. 네, 걔는 집 앞에 그냥 예쁘죠? 네, 정말 예뻐요. 인기가 많아요. 형한다는 되게 이제 생활력이 되게 강하고 되게 여기서 항상 퍼주는 스타일이에요.
맨날 없어.
퍼져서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뭐 세아도 오늘의 주인공이긴 하지만 근데 여기 오신 분들 다 이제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한 분 한 분 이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수지, 우리 아내 <laughs> 최고의 아내를 허락해주셔서 장모님이랑 장인어른, 그다음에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네, 결혼 안 하신 분들도 계신데 제가 결혼 전에 꿀팁을 알려드리면 예수님 믿는 자매 만나면 행복합니다. <laughs> 너무 행복한 이제 결혼 생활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세아 소개를 할 건데요. 이제 세아 소개가 길죠. 이름이 호세아예요. 그래서 세아가 태어나기 전에 제가 이제 저랑 수지랑 같이 이제 좋았던, 너무 마음에 남았던 말씀이 호세아 육 장 육 절이었어요. 근데 그게 뭐 어떤 내용이냐면요. 나는 은혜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고 너희가 하나님 알기를 원한다. 그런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원래 세아가 태어날 예정일이 유월 십팔일이었습니다. 작년 유월 십팔일이었는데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맞게 유월 육일에 태어났습니다. <laughs> 말씀에 맞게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호세아라는 인물은 잠깐 이제 설명해드리면은 어, 모르실 수도 있었겠지만 남자 인물이에요. 그래서 좀 고민을 했었었는데 이제 선지자 중에 한 명이고요. 호세아는 이제 하나님한테 명령을 받습니다. 참 특이한 명령인데 그 고멜이라는 여자가 있었는데 이제, 이제 음란한 여자였어요. 근데 그 자매한테 가서 결혼을 해라 라고 특이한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 고멜이란 여자를 가서 이제 결혼을 해서 애를 낳고 했는데 이 고멜이라는 여자가 자꾸 이제 남편이 아닌 다른 여자랑 다, 자꾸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호세아 입장에서 너무 마음이 아플 거 아니에요. 근데 계속 찾아가서 설득하고 하는데 나중에는 고멜이 너무 이제 잘못된 수위가 높아지니까 종으로, 노예로 팔려가요. 그래서 이제 노예 경매장에서 사람들이 이제 경매를 하는데 뭐 은, 은 일 달란트, 은 하나, 은 두 개 이렇게 적은 액수로 불렀는데 갑자기 호세아가 찾아와서 그 경매장에 찾아와서 호세아를 은 열다섯, 그러니까 그 당시로 따지면 그 다른 경매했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높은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이렇게 고멜을 다시 데려와요. 끝없는 용서랑 그 다음에 끝없는 사랑을 이렇게 이 호세아라는 인물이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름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해도 어떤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다 품고 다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돌아오기만 해라, 나한테 돌아오기만 해라, 그, 그런 마음을 가진 인물이 호세아였어요. 인간적으로 보면은 되게 미련해 보일 수 있는데 그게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이 호세아 이름이에요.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제 호세아가 이제 저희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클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이제 또 특곡이 있습니다. 저희 이제 훈이 형님이 이제 작곡한 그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오늘 한번 <laughs> 기타랑 같이.
야, 재성이 키 많이 컸다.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행복합시다.
봐요, 여기 봐요. 언니께 여기 봐요. 영범이 사진이랑 똑같네.
야,
그냥 한복 대신 드레스 같은 거 있어도.
어? 사단이 일어났어?
야, 문 닫아. 모기 들어와.
모기 들어올래나?
세아야!
내 이름은 세아.
엄마를 닮았네.
오, 세아 오빠랑 닮았어.
오빠도 닮았어. 당연히 닮았지.
닮았네.
이름은 세아.
똑같네.
아빠를 닮았네. 영환이 애기였을 때, 어렸을 때 닮았어.
아니, 거기 애기 사진 보면 다 똑같아.
되게 다 똑같대. 아, 입술, 아니, 입술이 영환이 막, 영환이 닮았어.
그러네.
그러니까 윤주랑 닮았고 주훈이랑 닮았고.
음.
형제니까 닮은 거지.
어?
정한도 많이.
정한도 좀 닮았고.
입술 그치?
하나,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세아야! 오, 우와. 와.
왜, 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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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까 혼자 있던 생각나나 봐.
그런가?
왜, 왜?
혼자 있던 생각나나
앞으로 안아줘. 앞으로 안아줘, 앞으로.
그, 그 생각에서 그래. 저기서?
저기 끝에 있어.
걸로 갔어?
응.
동생, 동생 생기면 잘해줄 거예요?
네.
동생 생기면 잘해줄 거예요?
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잘해줄 거예요?
아니. 네.
엄마.
대답은 않는다. 그러니까 안 했네.
나 누구야? 어, 따가워. 오, 얼굴이. 손목이 엄청.
안기질 않아 지금.
나는 왜 찍어?
일로 와봐. 할머니한테 와봐.
가면 안 와.
귀찮네.
가면 안 와.
아니 귀찮아.
것 같다.
어?
잠잠.
크게 찍으니까.
내 거?
나 이모한테 가 그만.
안녕. 그만 드세요.
있어. 아니. 그랬어?
나무. 나무.
연주 여기.
오. 오빠.
여기 쳐다봐야지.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만지면 안 돼.
아이고 세아.
아, 그러니까.
혼자 있었어, 세아.
아, 나 좀.
그냥 봐주니까 좋아.
어디 있는데?
야, 그 마귀 할망 같다. <laughs> 윤지야, 마귀 할망 같다.
어, 이쁘다, 이쁘다.
아니 여기 여기 있어. 어.
그 롱다리 지방 같다.
지금 집에 가.
윤주야.
응, 나왔어. 옷을 이쁜 걸 입어야지. 저쪽에다.
음,
하나 어디 갔어 신발?
그치.
그러니까 우리 올케 너무 예쁘네.
왜? 아니, 가 있으려나?
아이, 야. 우리 한번 찍자.
뭘 찍지? 찍자며. 다 뒤질라고 그래.
네, 친구들이랑 많이.
응.
세아야.
눈이 졸음이 가득해.
받았어.
세아 배 나왔네.
가지고. 야, 안 무서운 척. 됐어. 아, 좋다.
그래, 이렇게 찍어야지. 됐어요.
그럼 난 오정우인가?